인벤토리 있는 거 꺼내놔야 저기가 사흘 뒤에 리젠이 되죠. 자기가 못 가져가는 거는 꺼내서 버리는 게, 아니 천 버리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가져갈 데는 없고 저기다 놔두면 이 인벤토리가 리젠이 안 된단 말이에요. 아니, 기본적인 사항을 모르시네. 이거 만약에 내가 못 가져가면요, 이대로 놔두면 이거 제 사흘인가? 사흘로 아마 세팅해 놨을 거예요. 아니야, 7일인가? 그 리젠 시간 디폴트로 해놨기 때문에 아마 디폴트로 돼 있을 거예요. 내가 알기로는 디폴트 사흘인가 그렇죠. 아닌데. 한 달, 한 달. <laughs> 맞아, 맞아. 30일. 30일이 디폴트일 거예요. 아, 이거 가져가야 되는데. 아이고, 저건 또 어떻게 가져갑니까? 이거 마셔. 보자. 맵이. 오, 이게 맵이 왜 이렇게 크냐? 오, 젠장. 내가 동쪽 끝에, 아닌데, 동쪽으로도 이랬는데, 이거 맵이. 오락선이 포화하니까 이거. 나 지금 이 맵의 10%도 못 열었어요. 10%가 뭐야? 와, 도로 멋있다, 여기. 오토바이 타고 달리면 재밌겠다. 어? 아, 이 자식. 아, 얘 진짜 트름하는 녀석. 잘 죽지도 않고, 맷집은 오질나게 좋고, 아무것도 안 주고. 상점을 어디 가서 찾냐.
이게 looting도 많이 해야 looting 레벨도 오르잖아요. 근데 looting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막 마구잡이로 그냥 쫓아다니기만 하고 있는데, 그냥 map 뒤지는 거는 나중에 오토바이 만들고 나서나 할까? 그게 효율적이겠죠? 이렇게 다녀봐야 이거 별 소득도 없다 이거. 특히나 오늘은 21일째고 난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탑 위로 올라가야 되고, 시간 늦으면 여기서 또 비명행사, 아니야. 밖에서 죽는 거, 밖에서 죽는 걸 뭐라고 그러지? 아, 이것도 가져가야 되는데. 아니, 뭐, 가져가야 될 게 이렇게 많아. 오늘이 21일째 밤 아니에요? 오늘 밤이죠. 21일째. 아니, 맞네, 객사. <laughs> bedroll은 하나 챙길까? 그러니까 객사할지도 모르니까 돌아가야죠. 아, 이런 것도 다 돈 비싼 건데. 750원이고 300원짜리고. 뭘 버려야 되는데. 에이씨, 버려. 비싼 거 가져가자. 750원. 이게 비싸다. <laughs> 자꾸 나와. <laughs> 버려. 아침 7시. 한 12시 정도까지만 대충 이렇게 주변 돌아보고요. Painkiller 먹어야지.
물이다. 내가 이 맵에서 물을 아마 처음 찾은 것 같은데, 여기. 오, 토끼! 오, 토끼! <laughs> 아니. 아이, 토실한 엉덩이. 내가 널 잡으면, 잡았다. 오, 잡았다. 근데, <laughs> 들고 갈 자리가 없다. 그냥 넌 여기서 썩어라. 물이다, 물. 물이. 와, 이게 물이 우리 집이랑 멀어요. 물도 멀고. 일단, 강가를 따라서 이렇게 맵을 한번 밝혀보자고요. 그래서 이 마을에 가면 여기서 집으로 돌아가는 걸로. 여기 날씨 안 춥죠? 물에 한번 들어가 볼까? 물속을 보고 싶... 진짜 이 게임은 물속은 황량해요. 아무것도 없어. 이게 사실상 뭐 맞죠? 듀랑고 1인칭이라고 봐도 되지. 어차피 거의 똑같으니까. 뭔가 개소리가 났는데? 개소리가 <laughs> 났는데 이런 개가 <laughs> 씨, 큰일 났다. <laughs> 어따. 또 일이 꼬이는구나 이거. 또 일이 꼬였어요. 그것도 제대로 꼬였어 지금. 아, 거기서 갑자기 그 개도 아니고 늑대가 그것도 칼 들고 있는데. 와, 이거 어떡해요. <laughs> 일단 침대에서 깨어나가지고 그래, 나 아까 bedroll을 그 근처에다 놓고 싶더라니. 이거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. 그냥 뛰어야 돼. 생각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. 그리고 일단 뛰기 전에 항상 준비해야 되는 게 있죠. 여기에다가 이걸 찍어 놓고 가야 돼요. 왜냐하면 가다가 또 죽거든. 그렇게 하고 뜁시다. 이거 생각하고 있을 여력이 없어. 그리고 뭔가 가지고 갈 틈도 없죠. 이미 저쪽 배낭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. 아, 그럴까요? 그러면 내가 어느 방향으로 뛰어야 돼요? 이쪽 방향으로 뛰고, 그러면 남서쪽으로, 남서쪽, 남쪽, 서쪽, 이쪽으로. 그래, 아까 돌연사, 아니 객사, <laughs> 객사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 그냥 말이 씨가 되죠. 내가 좀비는 안 무서운데 늑대랑 개는 무서워요. 그렇게 멀어 하면서 이런 거나 열어볼까? 이거 챙기면 안 되는데. 아, 깡통은 내가 아마. 어? 퀘스트다. 그 퀘스트죠. 뭔지 몰라. 그냥 Buy the farm? 농장을 사라고? 응? 발모드에 뭐 농장 사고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땅 사는 것도 있나? 발모드에?
그러고 보니까 늑대가 남아있을지도 모르겠네요, 진짜. 아니, 무기라도 하나 만들어서 들고 가야 되나, 그러면? 그게 제일 문제네. 오, 오, 방금 그 늑대는 다른 좀비를 보고 뛰어가가지고 나 살았어요. 그럼 여기서 또 죽을 뻔했다. 여기서 내가 죽고 이러면 지금 21일째 밤, 낮 10시이긴 하지만 오늘 하루 종일 가방 찾다가 결국 탑 위에 못 올라가고 <laughs> 밖에서 또 저번처럼 떠돌아다니면서 좀비들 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죠. 빨리 가방 찾고 집으로 돌아가야 탑 위에 올라가서 안전하게 21일째 밤을 보내는데, 안 그러면 또 그냥 오늘 밤도 난리가 나는 거지. 아, 사슴이다. 아까는 그렇게 안 보이던 사슴이. 돼지. 예쁜 돼지. 안녕. 씨, 멀리도 가서 죽었다. <laughs> 낮에는 저렇게 좀비를 놀리는 맛도 있는데 밤만 되면 쟤네들이 미쳐 날뛰는 바람에 무서워져서 그렇지. 근데 저번에 이거 회차라 그래야 되나? 생존 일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나오는 좀비 중에 낮에도 막 뛰어다니는 좀비 있죠. 그냥 패시브로 뛰어다니는 좀비. 걔한테도 여러 번 죽었는데. 아, 집 안에? 아, 맞아요. 럭비 선수. 걔도 무섭다.
걔네들 그렇게 낮에도 뛰어다니는 그런 좀비들은 레벨도 높고 맷집도 좋고 이래서 잘 죽지도 않잖아. 아줌마도 그래요? 나 아줌마 패럴 붙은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. <laughs> 야, 이거 물가의 집 이거 이쁜데. 근데 이런 집은 좀비들한테 그냥 타겟이 되는 바람에 집이 이뻐도, 그 다음에 무슨 팁 중에 하나가 뭐 저기 호수 한가운데에 집 짓는 거 그런 것도 팁이라면서요. 물을 못 건너는 게 아니라 걔네들은 물 이 땅바닥에 붙어서 걸어 다니거든. 물 위로 수영을 못해요. 근데 호수 한가운데다가 집을 지으면 나도 왔다 갔다 하기 불편해요. 이렇게 수영을 해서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. 파란 자전거님 어서오세요. 내 가방 어디 갔어? 근처에 늑대는 없어졌나봐요. 방심하다가 죽으면 안 되겠죠. 예, 물로 뛰는 것도 괜찮겠네요. 물로 뛰는 게 맞겠지. 일단 이게 인벤토리, 여기까지가 인벤토리 내가 아까 가지고 있던 거 그대로 챙겨야 돼요. 그래야 이거 다 가지고 갈 수 있어. 그리고 깡통이 없죠. 버려. 그리고 이게 옷이거든요. 아까 입고 있던 옷. 이거를 W. 그리고 다 챙기면 딱 다 든 거예요. 이렇게 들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한 대라도 쳐보고 죽을 수 있었는데. 13시니까 이제 뛰죠. 바쁘다.
그래도 맵은 좀 열었나? 와, <laughs> 이 많은 맵을. 저번에 바닐라를 게임할 때도 저 디폴트 맵으로 했을 때 그것도 맵을 완전히 다 못 열었었어요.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는데도. 이게 맵이 정말 넓어요. 몰라. 뭐 다른 거 인벤토리 아이템 안 구하고 오토바이 타고 맵만 열겠다라는 생각으로 돌아다니면 열기는 다 열 텐데, 보통 보면 아이템도 구하러 다니고 뭐 이쪽 저쪽 볼일 때문에 왔다 갔다 하고 이러니까 맵을 다 못 열더라고요. 아까 여기 사슴도 있고 멧돼지도 있고 있는데 내가 지금 인벤토리가 가득 차 있는 바람에 놈들을 잡고 가지를 못하겠다. 아이, 더럽게 안 죽네. 에이. 오! 오, 좋아. 뜻밖의 총알. 이거 먹으면 뭐가 좋지? 와, 뭔가 거품이 뽀글뽀글. 이게 뭐지? 블루베리 미드네. 술이네. 그걸 먹으면 스태미나가 26 올라가네. 하나 먹을까?
Buzzed라는 말이 술 취했다는 얘기죠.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나? <laughs> 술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죠? 술을 많이 먹으면 밭에 응가를 해요? <laughs> 와, 이거 술을 한잔 했더니 진짜 스태미너가 안 줄어요. 뛰고 있는데. 가만, 이거 엄청 좋은 건데. 역시 그래, 이거 <laughs> 일을 해도 술김에 일을 해야 되는데. 맞네요. 와, 이거 엄청 좋다. 커피랑 술이 좋다고요. 이게 뭐야? 왜 우리 집에 이렇게 안 나와? 스태미너가 안 빠져. 이동할 때는 무조건 술 한잔 하고 해야 되겠다. 끝까지 뛸 수 있네. 나무 할 때 하고. 그죠, 그죠. 아니, 뭐, 몰랐던 게 아니라 까먹고 있었다. 술김에 일하는 거 정말 좋은데, <laughs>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런 거 나무 하는 거 술김에 해야 돼요. 왜 <laughs> 취한다. 역시 취하는 건 좋은 것이야. 나 현실 캐릭터는 술 못 먹는 거 알죠? <laughs> 그나저나 술 다 떨어졌네. 하나 더 먹을까? 에이, 마셔, 마셔.
나무를 하는데 스태미너가 안 빠져. 아까 집에 돌아올 때 술 한잔 하고 뛸걸. 괜히 가다가 서고 가다가 서고 그랬네. <laughs> 약물 도핑 맞죠? 어? 잠깐만. 저 이론 괜찮지 않습니까? 선생님이 얘기를 했는데 술 먹고 뛰면 밤새도록 그냥 뛰어다니면 되잖아. 오늘 밤에 그거나 한번 해볼까? 내가 가지고 있는 술을 다 총동원한 다음에 밤새도록 뛰어다녀 볼까요? 바글바글 오고 있다. 그래 볼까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홀딱 벗고요. 준비를 할까? 16시니까 준비하죠. 모든 걸 내려놓고 인벤토리에 술만 드는 겁니다. <laughs> 술만 들고 뛰는 겁니다. 그냥 밤새도록 모든 걸 내려놓죠. <laughs> 마음 편히. 이거를 애플주스 놔두고 뭘 내려나? 이거 하고. 그렇죠. 멈추면 사망이죠. <laughs> 오늘 밤 짜릿하겠는데. 일단 이런 거는 여기 귀한 거 이런 거. 이게 그거, 아닌가? 왜 한 대 맞았을 때 그거 스턴 안 걸리는 약물 있잖아요. 그게 뭐지? 이건가? Antibiotic 이게 스턴 안 걸리는 건가? 이거 항생제, <laughs> 이거 항생제고 스턴 안 걸리는 약이 뭐 있었는데. 그러면 목적 없이 가는 것도 좀 그러니까 물건 팔러 가죠. 상점까지 뛰어갔다가 상점까지 갔다가 뛰어오는 거예요. 죽으면 다 흘리는 거고. 오늘 그냥 완전 도박인데.
이거 뭔 소리야? 어우, 개소리인 줄 알았네. 배고픈 소리네. <laughs> 나 배고프다는 소리구만. 야, 신난다. 오늘 뭔가 이게 술이란 술은 다 챙겨야 되는데 밤새도록 뛰려면 술이 얼마나 필요할까요? 커피. 아, 커피가 많아서 되네. 커피 먹고 뛰어도 되죠. 꼭 술 아니라도 되잖아. 아, 이건 사이다야. 사이다는 별 볼일 없고. 아까 미드를 다 버려버렸는데 이거 비어있고. 비어있다는 게. 그 다음에 이제 갖다 팔 거. 커피도 스태미나 올라갈걸요. 에너지, keep your stamina up. 아님 말고요. Med 여기 있네. Wellness가 감소한다고요? 커피는? 그럼 일단 커피는 먼저 안 먹는 걸로. 그 다음 혹시 모르니까 first aid, 그러니까 first aid 챙겨야죠. Aid 챙기고, 그 다음에 갖다 팔 거 챙기고요. 어우, 시작이다. <laughs> 시작이다. 상점까지 뛰어갔다가 뛰어오는 걸로. 대신 죽으면 고급 아이템들을 우수수 쏟아버리니까 조심해야 되고요. 이런 총들이나 이런 것들 갖다 팔 거. 가죽도 갖다 팔아버릴까? 그 다음에 painkiller는 챙길 필요 없겠죠. 물 절반 정도 일단 빼놓고, 고기도 절반 정도 빼놓고요.